3에 9 사이즈가 되는 거죠.
3의 9 사이즈요.
예.
아, 그렇겠네요. 양쪽 옆으로 1m씩.
양쪽 1m씩 나가니까요.
그러니까요. 아,
그 테두리는 100에 100 아이언 파이프고요.
아이언 파이프.
예, 가운데는 100에 50 파이프고 그 위에 MgO 보드를 설치를 했습니다.
네. 네. MgO 보드가 하는 게 어떤 거죠?
예, 단열이죠.
단열재.
예, 허가받기 위한 단열재 되고 그냥 밑에서 습을 올라오는 걸 방지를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아. 네. 네네.
3.5m까지는 그냥 무료로 해드리고 늘어난 부분만 더 들어봤습니다.
네. 아, 3.5m는 무료. 예, 양옆으로 이렇게 늘어나는 부분만 이번에는 방충망이 포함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여름도 다가오니까 방충망을,
그렇게 어떻게 닫히나, 아, 이렇게. 오른쪽에 주방인데 주방이 조금 더 커진 느낌이 듭니다.
그렇죠. 이제 거실이, 예, 테라스가 없어지다 보니까 이제 거실이 좀 넓어지게 된 거죠.
네.
예.
아, 이 빌트인 트롬 세탁기는 기본 옵션에 추가되는 겁니까? 아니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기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기본적으로 다 주십니까?
예. 예.
네.
황토 침대입니다. 황토 침대.
네, 황토 침대.
예.
아.
걸터 앉을 수도 있고요.
네.
누워서 이제 편안하게 쉬실 수도 있고요.
네. 확실히 박공형이라 중간에는 설 수 있는 그런 높이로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높이가 이제 충분히 나오죠, 박공형이.
아, 네네.
예.
찜질방이 확실히 <laughs> 엄청 커졌습니다.
예.
네.
한 네다섯 사람이 누워 있어도 괜찮겠죠.
네. 아, 여기가 아지트 코스, 아지트 형식의 가족들이 쫙 모여서 덕담도 나누고.
예. 예.
네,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DS건설에 제가 두 번째 방문 드렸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드디어 복주머니 농막이 반대로 제작된 그런 농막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예.
아, 지금 제가 봤을 때 2층이 더 엄청나게 넓은 그런 공간으로 제작이 된 것 같은데요.
예.
외관부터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외관은 복주머니 농막하고 똑같은 자재를 사용했고요.
네.
내부는 이제 그 방을 크게 하기 위해서 그 테라스를 없애봤습니다.
예. 예. 양옆에 테라스가 있었었죠.
예.
네. 확실히 복주머니 농막의 반대로 제작을 하다 보니까 테라스가 있을 경우에는 외부에 노출이 좀 많을 텐데 현재 2층으로 제작이 되면서 1층보다 더 넓은 공간으로 2층이 제작된 것 같아요. 네.
테라스를 없앰으로써 건물이 웅장하게 보이죠.
예. 네네. 그러니까요. 복주머니 농막은 3의 7 사이즈였는데 현재 이 모델도 똑같은 크기인가요?
똑같은 사이즈입니다.
똑같은 3의 7 사이즈.
예, 예.
네. 그러면 지금 1층보다 2층이 더 넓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양옆으로 좀 확장된 거죠.
1m씩 확장되어 있습니다.
1m씩.
예. 3에 9 사이즈가 되는 거죠.
3의 9 사이즈요.
예.
아, 그렇겠네요. 양쪽 옆으로 1m씩.
양쪽 1m씩 나가니까요.
그러니까요. 아, 그러면 우선 오른쪽에부터 한번 좀 보겠습니다.
예.
테라스 모델하고 비슷하겠죠?
예, 비슷합니다.
와, 비슷한데 위에 방을 만들어 주셨고 박공형 스타일 같습니다.
예. 예, 박공형 스타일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안쪽에 이 배관은 지난번처럼
예, 보일러 설치하게끔 해드린 거고요.
네, 기존의 그 뭐 필름 난방이 아니죠.
예, 건식 난방입니다.
예, 어떤 난방이죠? 건식 난방.
예, 보일러를 사용하게끔 해드린 거고, 그 중에서 이제 보일러를 설치하기에 곤란하다 싶으신 분은 수상한 보일러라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네.
내부에 전기로 하는 보일러가.
아, 내부에 전기로 하는 보일러. 네.
네, 또 따로 있습니다.
네.
거고요.
그리고 가운데 이거는 뭐죠?
인터넷 그 보일러 온도 조절기 선하고 연결되는 겁니다.
아, 보일러 온도 조절을 안에서 할 수 있도록 연결을 해서, 그러면은 이게 전기 보일러도 되고 기름 보일러도 되고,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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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석이조죠. 예,
그렇게 되고, 위에 2층은 픽스창으로 예, 마감이 됐는데요.
예, 예, 예,
실내 한번 들어가서 보면 되겠지만, 예, 그렇게 됐고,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전면에 뭐 metal siding, thermal siding이 아니고, 예, 천연 대리석.
예. 천연 대리석입니다. 똑같은. 예.
천연 대리석이다 보니까 이 천연 대리석으로 마감을 하시면서 약간 요게 좀 틈이 반듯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게 천연 대리석이다 보니까 가공하면서 사이즈가 약간씩 틀려져요.
예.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보면은 예, 이렇게 좀 약간 또 대신에 또 익스테리어가 가미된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다 보니 조절이 안 돼요. 타일하고는 틀립니다. 예.
그리고 전면창, 아, 또 이번에도 대창, 예, 울트라 대창 같습니다.
예. 좀 더, 예, 더 키웠죠.
더 키웠습니까?
예.
아, 그렇게 됐고 2층은 지금 안 보고 있는데 블라인드 처리가 되신 것 같습니다.
예.
네.
원목 블라인드로 설치해 봤습니다.
네. 이 바닥 골격 프레임하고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또 다시 한번 설명을 주십시오.
바닥 프레임은 그 테두리는 100에 100 아이언 파이프고요.
아이언 파이프.
예, 가운데는 100에 50 파이프고 그 위에 MgO 보드를 설치를 했습니다.
네. 네. MgO 보드가라는 게 어떤 거죠?
예, 단열이죠.
단열재.
예, 허가받기 위한 단열재도 되고 그냥 밑에서 습을 올라오는 걸 방지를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아. 네. 네네. 현재 이 모델 그 지금 농막으로 지금 제작된 것 같은데 건축으로 지금 많이들 하고 계시죠?
예, 이건 소형 주택으로 하시는 게 훨씬 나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 조금 더 크기가 클 수 있나요?
예, 키워드릴 수 있습니다.
네. 크기는 그러면은 어느 정도로, 그러니까 가로 세로 사이즈가 어느 정도까지는 가능해요?
어차피 건축 허가를 받을 경우에는 뭐 원하시는 대로, 예.
예. 네. 원하시는 대로. 네.
근데 메다당 금액은 300만 원 정도가 추가되고요.
아, 그러면은 3에 7 사이즈인데 3에 8 사이즈로 하면 한 300만 원 정도.
300만 원, 예, 추가되시면 되고요.
아, 3에 9 사이즈 하면은 또 한 600 정도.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만 되고.
예.
그러면 아무래도 거실이 넓어지는 거겠죠?
그러죠. 거실이 넓어지고, 이게 지금 움직일 수 있는 게 3.5m까지는 가능하니까, 예, 어차피 허가를 내신다면 3.5m까지는 그냥 무료로 해드리고, 늘어난 부분만 더 받습니다.
네. 아, 3.5m도 가능하니까요. 네. 네. 아, 3.5m는 무료. 예, 양옆으로 이렇게 늘어나는 부분만 300만 원씩 추가가 되는 부분.
네. 예.
그 부분을 또 제가 확인할 수 있었고요.
예.
저상 트레일러로 이동이 되겠죠.
예, 저상 트레일러 이동 가능합니다.
아, 네네네. 그렇게 됐고, 그 다음에 양옆으로 외부 포인트 조명 주셨고, 또 전면에 또 창문이 픽스창하고 2층 다락방에는 일반 샤시 창문.
예. 일반 LG 사시로 시공을 했습니다.
요번엔 LG 샤시입니까?
예. 저번에도 LG 사시죠. 아, 예.
저번에도 LG 샤시였고요. 그럼 LG 하이 샤시로 제작이 됐고, 출입문이 측면에 나 있습니다.
네.
나 있는데 이번에는 방충망이 포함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여름도 다가오니까 방충망을 해드려 봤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특이한 점은 외부에 싱크대를 설치해 주셨어요.
예.
네. 이 부분이 상당히 좀 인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예.
네.
덕분에 많이 좀 판매가 됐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그렇게 됐고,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다락, 예전에 테라스가 있었던 자리인데 이 부분이 여기가 테라스 있었던 자리인데 방으로 만들어 주셨고, 고정 창문, 픽스 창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예.
그리고 뒤는 metal siding인가요?
예, metal siding입니다.
네, metal siding 투톤으로 제가 창문이 이번에도 상당히 많이 제작이 되셨는데요.
예. 투톤으로. 예. 아니, 개방감을 주기 위해서 창문을 설치해 봤습니다.
와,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모델은 박공형으로 제작이 됐기 때문에 좀 더 고가 올라갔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들어가 보시면 서 있는데 좀 불편하지는 않을 겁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리고 현재 벽체 두께는 어느 정도 지금?
한 지금 200mm 정도 됩니다.
예,
예.
200mm, 200T 정도.
예.
그러면은 건축법상, 그 다음에 주택으로도 가능한 거죠?
건축 허가를 받는데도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아무 지장 없는 겁니까?
예.
아, 네네. 알겠습니다. 이번에 황토 침대와 찜질방이 포함된 복주머니 반대로 제작된 실내를 한번 들어보시죠.
소방. 예, 들어가 보세요.
네네네.
Man, I always had stories about the city life and the crazy nights. Figure I should probably give it a try. Maybe check it out, see what it's all about. But the traffic was fast and the money was slow. The people I met you never get to know. I kinda miss this place I used to live back home. 'Cause up here it's breakneck, paycheck, rat race, what's next? I'm tired of feeling like a small fish in a big pond. I think I'll go back where I came from, where everybody knows my name. My friends are still the same. I guess the slow life fit me just right, like a bonfire on a cold night. Hell, and you can keep your 9 to 5. I'm happy with the simple life.
네, 대표님 들어가기 전에 방충망 한번 보여주십시오. 어떻게 닫히나. 이렇게. 지난번 모델에는 방충망이 없었었는데 요번에는 방충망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이거 방충망도 이제 고급스러운 거라서요. 좀 약간 단가가 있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네, 이렇게 해서 방충망. 그리고 안에는 네.
예, 우리 신발장인데 저번에는 청소가 안 돼 있었는데 이번에 청소를 좀 깨끗이 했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아, 신발장도 쓸 수 있고 뭐 다용도 수납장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게 됐고 이번에도 똑같이 중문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아, 예.
네.
저는 중문을 좋아합니다.
아, 중문.
<laughs>
중문에도 장점 있으시죠?
이제 중문이 이제 앞에 방화문에서 오는 찬바람 그런 걸 잡아줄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중문의 장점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네. 네네네.
그리고 공간이 분리가 되지 않습니까? 신발 벗는 부분하고 또 이제 신발 벗어놓으면 이제 냄새도 많이 들어올 수도 있고, 그래서 중문을 설치를 계속 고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맞습니다. 네. 네. 아, 네네.
예.
그럼 들어가 보시죠. 네.
들어오시죠.
네, 현재 거실일 텐데요. 거실 왼쪽에 오피스텔의 창문 그대로 <laughs> 이번에도, 네.
예. 예, 커튼월이라는 거죠. 커튼월이라는.
네, 네.
예, 방충망은 이제 이러고 잡아 당기시면 되고요.
네, 지난번에도 방충망은 없었었는데 이번에는 완벽하게 설치가 돼서 방충망.
예, 예,
그리고 이번에는 2층에 프라이버시 때문에 블라인드를 설치해 주셨습니다.
예, 예, 예,
네. 블라인드는 전체적으로 다 가릴 수 있게 지금 큰 블라인드가, 네.
예, 예, 원목으로 아예 할 수 있게끔 밑에까지 내릴 수 있게끔 해드렸습니다.
네. 네. 아, 그렇게 되고 오른쪽에 주방인데 주방이 조금 더 커진 느낌이 듭니다.
그렇죠. 이제 거실이, 예, 테라스가 없어지다 보니까 이제 거실이 좀 넓어지게 된 거죠.
네.
예, 예, 넓어지게 되면서 이제 주방 공간이 크게 나온 겁니다.
아, 그렇게 되면서 네.
저번에 없던 렌지 후드도 설치를 해드렸고요.
네, 그렇죠. 네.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전기레인지가 이쪽에서 이쪽으로 옮겨졌습니다.
예, 방향을 바꿨습니다.
아, 네네네.
예.
그렇게 되고, 네.
그리고 식탁이요.
아, 식탁이
저희들 밥 먹는데 식탁도 있는 부분인데 이걸 자 빼시면은 충분히 세 사람 정도는 식사는 하실 수 있게끔 해드렸습니다.
엄청나게, 예, 크게 나오네요. 네. 이게 한 3, 4인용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한번 집어넣어 봐 주실래요? 어느 정도 들어가나? 네, 이 정도.
예.
식탁을 만약에 좀 완전히 밀착형으로도 제작이 가능하겠죠? 약간 작아질 수는 있겠지만.
아, 이거 좀 작아지죠?
네네. 네, 그거는 더 원하는 대로 선택이 가능하죠?
밀착하게 되면. 원하는 대로 해드립니다.
네, 그렇게 됐고, 상부 수납장 한번 열어봐 주시겠습니까?
예.
네, 상부장은 화이트 색상으로 이번에 또 깔끔하게 제작을 해주신 것 같고요.
상부장 이렇게. 예. 예.
네, 반대쪽도 한번 열어봐 주시겠습니까?
아, 반대쪽도 열어봐 주시고.
예.
대표님 키가 어디 계십니까?
70입니다.
대표님 키가 70인데 지금 그러면 1층에서 지금 골은 한 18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예, 예.
예, 그렇다고 해야죠.
예, 그 정도의 높이로 지금 제작이 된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여기 빌트인으로 드럼 세탁기 들어간 것 같은데, 네.
예, 빌트, 예, 드럼 세탁기를. 예.
이 빌트인 드럼 세탁기는 기본 옵션에 추가되는 겁니까? 아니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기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기본적으로 다 주십니까?
예, 예, 예.
아, 이번에는 기본적으로 들어가셨고, 드럼 세탁기 옆으로는,
예.
아, 온수기 들어갔네요.
온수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온수기는 몇 리터 정도 되는 거예요?
30리터입니다.
30리터.
이것도 원하시는 대로 50리터를 해달라면 50리터를 해드릴 거고요.
아, 50리터까지 확장이 가능하고요.
예, 가능합니다. 예.
이렇게 하고, 드럼 세탁기 옆으로는, 아, 예, 양념통 수납장, 예, 이런 것도 다 완전 주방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예, 예, 수납 공간이요. 예. 예.
지난번에 약간 작은 감이 있었었는데, 예.
아, 저번에 좀 미미한 점이 많았고요.
아, 네네네. 오른쪽에는 냉장고 자리 같습니다.
예.
냉장고가 딱 빌트인으로 들어갈 수 있게.
예.
이게 한 몇 리터 정도 되는 거죠?
예, 190리터 정도 됩니다.
아, 190리터. 그리고 이번에도 똑같이 전자레인지는 아직 안 넣으셨네요.
예.
<laughs>
쓰는 사람이 있고 안 쓰는 사람이 있고 저기서.
안 쓰게 되면 수납 공간으로 쓸 수 있겠네요.
수납방으로 쓰시고요. 예.
네. 그렇게 됐고, 오른쪽에 또, 네.
황토 침대입니다. 황토 침대.
네, 황토 침대.
예.
아, 네.
걸터 앉을 수도 있고요. 걸터 앉을 수도 있고, 누워서 이제 편안하게 쉬실 수도 있고요.
네. 네. 이 황토 침대 이 가열 방식은 어떤 방식이죠?
예, 건식 난방이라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거 기름 보일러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예. 예. 네, 네.
전기 방식은 아니고요.
네.
이 밑에가 전체가 이제 수납장이 되고요.
아, 네네. 전체적으로 수납장 만들어 주셨고,
그리고 이쪽 이 계단도 다 수납장으로 보시면 되고요.
아, 네. 네, 이렇게.
네. 그리고 이 부분은 온도 조절기를 설치하게끔 예,
아, 외부 보일러요? 네.
인터넷선이 나와 있는 거고요.
아, 네네. 그럼 온도 조절기를 직접 황토 침대에서 조절할 수 있도록.
예, 그렇습니다.
아, 네네. 그리고 바닥에는 지금 현재 일반 마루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폴리싱 타일.
예.
네. 혹시 현재 여기 바닥을 뭐 장판이나 강화마루도 가능하죠?
예, 가능합니다.
아, 네네네.
저희 회사 이념은 고객이 원하는 대로, 예, 그 가격에 대해서 고객이 원하는 대로 마감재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고객이 원한 대로. 아, 네네. 아, 네네. 그럼 잠시 화장실 좀 한번 좀 보시죠. 화장실, 지난번에는 알록달록한 화장실로 제작을 하셨는데, 이번에는 좀 심플하게 <laughs> 제작하셨네요.
예, 예,
네. 화장실 크기가 작지 않습니다.
예.
네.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도 이제 돼 있고요.
아, 해바라기 샤워기.
예.
아, 지난번에는 없었었나요?
있었습니다.
있었습니까?
네.
아, 해바라기 샤워기가 지금 뒤편으로, 그러니까 대부분 변기 옆에 설치를 하는데 뒤편으로 해서 조금 이제 공간을 좀 사용할 수 있게끔, 넓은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제작이 된 것 같고요.
예. 예. 네.
이 타일도 바뀐 것 같습니다. 벽면 타일도.
예.
네.
또 소비자들이 좀 반응이 좀 안 좋아가지고 심플하게 좀 해봤습니다.
네. <laughs> 네네네. 네. 그 타일은 대표님이 선택하신 거 아닙니까?
예.
<laughs> 네. 알록달록한 건 좋았는데, 예, 아무래도 이제 무난한 타일들이 예, 또 보기 좋다고 또 생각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그리고 샤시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 LG 하우시스 예, 이중창 같습니다.
LG 걸로 있습니다. 예, 이중창이고요.
예, 네, 네.
예. 유리는 23mm고요.
예, 페어유리인가요?
예, 페어유리입니다.
아, 페어유리. 아, 페어유리가 아무래도 단열, 난방 이런 거 좋죠.
그렇죠. 예.
네, 이렇게 해서 사용이 됐고요. 그런 다음에 2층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예.
네.
But the traffic was fast and the money was slow. The people I met you never get to know. I kinda miss this place I used to live back home. 'Cause up here it's breakneck, paycheck, rat race, what's next? I'm tired of feeling like a small fish in a big pond. I think I'll go back where I came from, where everybody knows my name. My friends are still the same. I guess the slow life hit me just right, like a bonfire on a cold night. Hell, and you can keep your 9 to 5. I'm happy with the simple life. Yeah, I ain't here to try to change your mind. I'm trying to save your time. In case you're thinking about breaking out the bucket list, girl, you can skip this funny business. 'Cause up there it's complicated and overrated. And down here everything is understated. And that's all right by me. I got everything that I need, but there it's breakneck, paycheck, rat race, what's next? I'm tired of feeling like a small fish in a big pond. I think I'll go back where I came from, where everybody knows my name. All my friends are still the same. I guess the slow life hit me just right, like a bonfire on a cold night. Yeah, and you can keep your 9 to 5, 'cause I'm happy with the simple life.
Tired of feeling like a small.
확실히 박공형이라 중간에는 설 수 있는 그런 높이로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높이가 이제 충분히 나오죠, 박공형이기 때문에.
아, 네네. 그리고 그 뒤에 보면 테라스가 있었었는데 지금은 수납장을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예, 이 공간을 전부 이제 오시게 되면 집 놓을 데가 많으시니까 이렇게 수납장을 좀 마련을 해봤어요.
네. 네. 그래서 수납장, 이 농막이 수납장이 좀 부족하다는 그런 단점이 좀 있긴 있습니다.
예. 예, 요 이제 옷걸이 하려고 옷을 걸어 놓으시라고 옷걸이 해 놓고요.
아, 옷걸이까지. 네. 네. 아, 그렇게 됐고, 이렇게.
예.
그리고 여기에서 주무실 수 있는 구조죠. 네.
취침이기요. 지금 다락방 개념인데 여기는 지금 바닥은 난방은 전기 필름으로 되어 있고요.
다락방 개념. 네. 전기 필름으로 돼 있고요.
예.
네. 개별 난방인 거죠? 1층하고 2층하고 따로 별도로.
따로입니다.
네.
아래층에는 보일러고요.
네네네.
위에 층은 전기 필름으로 양쪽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중간에는 편백으로 마감이 된 것 같습니다.
예, 편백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조명을 좀 요번에 좀 바꿔주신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넓이가 있다 보니까요. 그거보다 좀 큰 사이즈로 해서,
네. 네네네. 그렇게 됐고, 반대쪽도 거실 조명도, 아, 좀 <laughs> 분위기가.
예. 화려하게, 화려하게 해봤습니다.
네. 이 조명도 단가가 좀 나가죠.
꽤 나가죠.
아, 꽤 나가죠. 아, 그렇게 돼서 지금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 아, 이런 식으로 지금 조명을 좀 바꿔주셨고요.
예.
그 다음에 통로겠죠. 통로 한번 해서 이제 찜질방으로 한번 가보시죠.
예. 예.
네. 대표님, 찜질방이 확실히 또 <laughs> 엄청 커졌습니다.
네. 예.
네.
한 네다섯 사람이 누워 있어도 괜찮겠죠.
네. 아, 여기가 아지트 코스, 아지트 형식의 가족들이 쫙 모여서 덕담도 나누고 여기서 뭐 과일도 조금 깎아 먹고 이럴 수 있는 그런 분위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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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요즘 그 건강을 좀 챙기는 그런 젊은 라이프 스타일을 좀 추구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바닥은 황토 대리석이고요.
네.
벽체 전체 벽면하고 천장은 전부 편백나무로 다 마감을 했습니다.
네. 네. 네, 편백나무로 피톤치드가 막 나오게끔 그렇게 됐고, 이 벽면에도 난방 시설이 들어가 있죠.
네.
제가 알기로는.
예. 이 찜질방은 벽면에도 들어가야지 삼면에가 다 난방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게 돼야 또 후끈후끈하게, 예, 이제 지낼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반대쪽에는
이 창은 픽스 창을 원하지 않으면은 여닫이 창으로도 교환이 가능합니다.
네. 아, 미닫이 창으로도 가능하고요.
네, 예,
그러면 측면과 측면, 그리고 반대쪽에도 창문을 또 내주셨으니까 환기 또 가능하고요.
예.
이 구조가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아, 네네. 그래서 양옆으로 환기를 하고 환기창으로, 그다음에 여기는 픽스창으로 설치해서, 만약에 이게 이제 픽스창이 아니고 이게 큰 그 창문일 경우에는 또 안전상에 또 그런 또 위험이 있더라고요.
예,
애들이 많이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픽스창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는 게 제 생각에 낫다 생각이 들고요.
예.
이렇게 찜질방 가로 세로 사이즈는 어느 정도 되나요?
3m에 3m입니다.
아, 3m, 3m 정사각형 구조.
예, 예, 그렇죠.
아, 그 정도라면 충분히 한 뭐 4명, 5명 정도 충분히 취침할 수.
아유, 4명, 5명은 충분히 채점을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대표님 다시 1층으로 내려가 보시죠.
예, 내려가시죠.
네, 네, 네. 네.
Slow life hit me just right, like a bonfire on a cold night. Yeah, and you can keep your 9 to 5, 'cause I'm happy with the simple life. Tired of feeling like a small fish in a big pond. I think I'll go back where I came from, where everybody knew my name and all my friends are still the same. I guess the slow life hit me just right, like a bonfire on a cold night. Hell, you can keep your 9 to 5, 'cause I'm a happy with the simple life. Oh, Lord, you can keep your 9 to 5.
네, 대표님 다시 1층으로 내려왔습니다.
예.
현재 지난번 모델은 복주머니에 테라스가 있는 모델로 상당히 인기가 많았는데요. 이번에는 복주머니를 반대로 만들어서 2층에 찜질방도 약간 크게, 그리고 다락방도 좀 크게 된 그런 모델, 복주머니 반대형으로 제작된 모델 잘 봤고요. 현재 이 모델이 가격이 궁금합니다. 가격 얼마에 현재 제작이 되고 있나요?
예, 4,500으로 책정했습니다.
4,500만 원.
예.
부가세는 별도로요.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네. 그러면 지난번 테라스 모델에서 한 300만 원 정도가 인상이 된 것 같은데, 구독자분들한테 왜 차이가 나는지 그 부분을 잠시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양쪽 테라스 부분이 없어지다 보니까 1.5m씩 그만큼의 자재가 더 들어가고요. 그리고 주방도 많이 커져 있고, 그리고 저 위에 보면 수납장이 이걸 또 설치를 했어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네.
그러다 보니까 자재값에 대해서 인상이 됐습니다.
네네네.
자재값만큼.
아, 네. 그렇게 해서 한 300만 원 정도 인상이 됐고요.
예.
그러면 현재 이 모델 농막으로 제작이 됐는데 주택용으로 하게 될 경우에는 가격이 또 어떻게 될까요?
똑같습니다.
아, 동일한가요?
예, 여기는 지금 주택용으로 지금 모든 자재가 써 있기 때문에 주택용으로 하시든지 농막으로 하시든지 그건 별 차이가 없습니다.
아, 네. 아, 그렇습니까?
똑같습니다. 예.
네. 그렇게 됐고, 이제 주택용으로 할 경우에 조금 더 커지게 되면 1m당 한 300만 원 정도가 추가되고, 그 다음에 폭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로 좀 더 넓게 해주실 수 있는 상황.
예. 예, 3,500까지 해드릴 수 있습니다.
네, 3.5의 폭으로도 그건 서비스로, 예, 제작이 되고 있고요.
예. 예. 예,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난번 제가 방문한 곳은 제2공장으로 들었습니다. 현재 여기는 제1공장이라고 하는데 맞나요?
예, 맞습니다.
네, 제가 여기 왔는데 지금 농막 크기보다 좀 더 큰 사이즈의 지금 주택용으로 지금 여러 채가 좀 개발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20평짜리 연동형 주택을 지금 개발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12평짜리, 예, 다락 높이는 4200으로 지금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 12평짜리. 네. 네. 아, 네네. 연동형이라는 뜻은 어떤 거죠?
아래층하고 위에층 부분이 분리가 되는 거죠.
아, 분리가 돼서 현장에서 조립하는 방식.
별도로 분리가 돼서 현장에서 조립하는 방식이죠.
아, 네. 그런 모델이 현재 지금 제작 개발되고 있고요.
예. 예.
그 모델을 그럼 잠깐만 더 보여주실 수 있나요?
예, 잠깐 나가시죠.
네네.
아, 공장이 좀 지저분합니다.
아, 네. 공장이 좀 지정을, 예.
예, 지금 정리가 안 돼 있는 상태라서, 예.
어쩔 수가 없죠. 지금 정리하고 있으니까. 아, 현재 이건가요? 아, 이 모델인가요?
예, 예,
조금 상당히 커 보입니다. 확실히. 네.
예, 예, 3.5에 11m입니다.
3.5에 11m.
예.
이게 몇 평 정도 되는 거예요?
12평 정도 됩니다.
12평에 다락도 상당히 좀 높은 것 같습니다.
예, 고가 4200으로 잡았습니다.
네. 4200.
예.
아, 다락이 한 몇 평 정도 되는 거예요? 서비스겠죠?
3평, 예, 서비스는 3평 정도 됩니다.
3평 정도.
예.
그러면 15평 정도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20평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러니까 앞에 보시면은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인데,
아, 이건가요? 네.
이게 양쪽이 분리가 되는 겁니다.
이거는 뭐 어떤 걸 연상을 하게 지금 컨셉입니까?
아, 마징가 제트 머리를 생각해서 지금 만들어 봤습니다.
이거는? 마징가 제트. <laughs> 그럼 1층하고 2층, 지금 1층은
예, 예. 2층이 다 분리가 되는 겁니다.
예, 1층하고 2층에서 연동형이라는 건 이제 1층, 2층 분리가 되는, 네.
예. 예, 분리돼서 하는 거죠.
현재 지금 조금 크기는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여기에 3.5에 11m입니다.
네. 3.5에 11m.
예.
그러면 저상 트레일러로 두 대가 가서 조립을 하는 그런 형식이 되겠네요.
아니죠. 저장 트레일러 한 대에다가 이제 5톤 트럭이 들어가는 거죠.
예.
5톤.
아, 저상 트레일러 한 대에다 5톤 트럭으로 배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을 하는 이 모델.
예. 예.
네, 대표님 잘 봤습니다. 예. 네, 이렇게 20평 규모의 연동형으로 제작된 이동식 주택과 그 다음에 12평으로 제작된 지금 주택 한창 개발이 되고 있는 모습 잘 봤고요. 다음에 완성이 되는 대로 제가 미니멀하우스에 다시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대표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Good thing a disaster meant to be. And if I was to be on trial for every wrong I did, the courthouse would be filled with people waiting to get rid of the one that ripped their lives apart and shattered all their dreams. They lock me up forever, even throw away the keys. And I wait for the release, hoping to get My freedom back before the world has turned on everything I know. Come, you lovers, and head my way. Always looking for a new day. I will fight for my right to be right here where I'm bound to stay. And I wait for the release, hoping to get my freedom back before the world has turned on everything I know. Come, you lovers, and head my way. Always looking for a new day. I will fight for my right to be right here where I stay. Come, you lovers, and head my way. Always looking for a new day. I will fight for my right to be right here where I'm bound to stay.